서울특별시와 광역시를 제외한 인구 오십만 이상의 대도시 시장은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자연 녹지지역에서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는 규모는 일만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한다. 계획관리지역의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때에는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지정권자가 도시개발사업을 환지 방식으로 시행하려고 개발계획을 수립하는 경우 사업 시행자가 지방자치단체이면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다. 군수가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을 요청하려는 경우 주민이나 관계 전문가 등으로부터 의견을 들어야 한다. 대도시 시장은 직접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도시개발사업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지역이 둘 이상의 도의 행정구역에 걸치는 경우에는 관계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시장이 협의하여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자를 정한다. 해당 면적이 더 넓은 행정구역의 도지사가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해야 한다는 지문은 오답이다. 천재지변으로 인하여 도시개발사업을 긴급하게 할 필요가 있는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도시개발구역을 둘 이상의 사업시행지구로 분할할 수 있는 경우는 분할 후 각 사업시행지구의 면적이 각각 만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로 한다. 도시개발구역의 총 면적이 만 제곱미터 이상이라고 써 있으면 오답이다. 자연 녹지지역에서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 이후 도시개발사업의 계획을 수립하는 것은 허용된다. 시장 또는 군수는 도시개발법령상 도시개발구역의 지정권자가 될 수 없다. 도시개발법령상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자는 시도지사, 대도시시장, 국토교통부 장관이다. 국가가 도시개발사업을 실시할 필요가 있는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이 요청하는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도시개발사업 시행자가 될 수 있는 정부 출연기관의 장이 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국가계획과 관련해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을 제한하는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천재지변으로 인해 도시개발사업을 긴급하게 할 필요가 있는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도시개발 사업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지역이 둘 이상의 광역시, 특별자치시 또는 대도시의 행정구역에 걸치는 때 당해 시장의 협의가 성립되지 않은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국가가 도시개발사업을 실시할 필요가 있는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십만 제곱미터 규모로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을 요청하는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이 삼십만 제곱미터 규모로 국가계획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을 제안하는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천재지변으로 인하여 도시개발사업을 긴급하게 할 필요가 있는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광역도시계획 및 도시군 기본계획이 수립되지 아니한 지역의 이만 제곱미터의 주거지역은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 가능하다. 광역도시계획 및 도시군 기본계획이 수립된 지역의 만 제곱미터의 공업지역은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이 불가능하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국가균형 발전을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한 백만 제곱미터의 자연환경보전지역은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이 불가하다. 시도지사가 계획적인 도시개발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십만 제곱미터의 계획관리지역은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이 불가하다. 시장 군수구청장이 계획적인 도시개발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오천 제곱미터의 자연 녹지지역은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이 불가하다. 자연 녹지지역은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 고시된 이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지역에 해당한다. 해당 도시개발구역에 포함되는 주거지역의 면적이 전체 도시개발구역 지정 면적의 백분의 삼십 이상인 지역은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 고시된 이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지역에 해당한다. 농림지역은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 고시된 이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지역에 해당한다. 보전관리지역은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 고시된 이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지역에 해당한다.
생산 녹지지역이 도시개발구역 지정 면적의 백분의 삼십 이하인 경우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 고시된 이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지역에 해당한다. 개발계획을 공모하는 경우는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 고시된 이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지역에 해당한다. 자연 녹지지역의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때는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 고시된 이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지역에 해당한다. 도시지역 외의 지역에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때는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 고시된 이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지역에 해당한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국가균형 발전을 위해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하여 상업지역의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때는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 고시된 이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지역에 해당한다. 해당 도시개발구역에 포함되는 주거지역이 전체 도시개발구역 지정 면적의 백분의 삼십인 지역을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할 때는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 고시된 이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지역에 해당한다. 자연 녹지지역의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때에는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지정권자는 직접 개발계획을 변경하거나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이나 시장, 군수, 구청장 또는 사업시행자의 요청을 받아 이를 변경할 수 있다. 시행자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인 때에는 지정권자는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지 않고 환지 방식의 도시개발사업 시행을 위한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도시개발구역 밖의 지역에 기반시설을 설치하여야 하는 경우 그 시설의 설치에 필요한 비용의 부담 계획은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다. 보건의료시설 및 복지시설의 설치 계획도 개발계획에 포함돼야 한다. 지정권자는 도시개발사업의 효율적 추진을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서로 떨어진 둘 이상의 지역을 결합하여 하나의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 도시개발구역을 둘 이상의 사업시행지구로 분할하는 경우 분할 후 사업시행지구의 면적은 각각 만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한다. 세입자의 주거 및 생활 안정 대책에 관한 사항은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의 내용으로 포함시킬 수 있다. 지정권자는 도시개발사업을 환지 방식으로 시행하려고 개발계획을 수립할 때 시행자가 지방자치단체인 경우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다.
도시군 기본계획이 수립돼 있는 지역에 대해 개발계획을 수립하려면 개발계획의 내용이 해당 도시군 기본계획에 들어맞도록 해야 한다. 도시개발사업의 일부를 환지 방식으로 시행하기 위해 개발계획을 변경할 때 너비가 십오 미터인 도로의 변경은 토지 소유자의 동의가 필요하다. 도시개발사업의 일부를 환지 방식으로 시행하기 위해 개발계획을 변경할 때 도시개발구역의 명칭 변경, 시행자의 변경, 수용 예정인구의 백분의 십 미만의 변경, 보건의료시설 면적 및 복지시설 면적의 백분의 십 미만 변경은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된다. 도시개발사업의 일부를 환지 방식으로 시행하기 위해 개발계획을 변경할 때 너비가 십 미터인 도로를 폐지하는 경우, 도로를 제외한 기반시설의 면적이 종전보다 백분의 사 증가하는 경우, 기반시설을 제외한 도시개발구역의 용적률이 종전보다 백분의 사 증가하는 경우, 수용 예정 인구가 종전보다 백분의 오 증가하여 이천육백 명이 되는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의 동의가 필요하지 않다. 도시개발 사업의 일부를 환지 방식으로 시행하기 위하여 개발계획을 변경할 때 사업 시행지구를 분할하거나 분할된 사업 시행지구를 통합하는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의 동의가 필요하다. 도시개발구역 밖의 지역에 기반시설을 설치해야 하는 경우 그 시설의 설치에 필요한 비용의 부담 계획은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다. 환지 방식의 도시개발사업에 대한 개발계획의 수립 변경을 위한 동의자 수를 산정할 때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구분 소유자는 각각을 토지 소유자 일 인으로 본다. 환지 방식의 도시개발사업에 대한 개발계획의 수립 변경을 위한 동의자 수를 산정할 때 개발계획의 변경 시 개발계획의 변경을 요청받기 전에 동의를 철회하는 사람이 있는 경우 그 사람은 동의자 수에서 제외한다. 환지 방식의 도시개발사업에 대한 개발계획의 수립 변경을 위한 동의자 수를 산정할 때 개발구역이 지정이 제한된 후로부터 개발계획이 수립되기 전까지의 토지 소유자가 변경된 경우 기존 토지 소유자의 동의서를 기준으로 한다. 변경된 토지 소유자라고 하면 오답이다. 환지 방식의 도시개발사업에 대한 개발계획의 수립 변경을 위한 동의자 수를 산정할 때 개발계획의 변경을 요청받은 후부터 개발계획이 변경되기 전까지의 사이에 토지 소유자가 변경된 경우 기존 토지 소유자의 동의서를 기준으로 한다. 변경된 토지 소유자의 동의서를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오답이다. 도시개발구역의 토지 면적을 산정하는 경우 국공유지는 포함하여 산정한다.
자연 녹지지역 취락지구 삼만 제곱미터에 대하여 토지 소유자가 조합을 설립해 환지 방식으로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하고자 할 때 시장 군수구청장이 도시개발구역 지정을 요청할 수 있으며 시도지사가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자연 녹지지역 취락지구 삼만 제곱미터에 대하여 토지 소유자가 조합을 설립해 환지 방식으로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하고자 할 때 개발계획을 수립하는 때에는 사업 대상 토지 면적 삼분의 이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 총수의 이분의 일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 자연 녹지지역 취락지구 삼만 제곱미터에 대하여 토지 소유자가 조합을 설립해 환지 방식으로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하고자 할 때 도시개발구역 지정 절차로서 주민 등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공람을 실시해야 하고 필요시 공청회를 개최할 수 있다. 자연 녹지지역 취락지구 삼만 제곱미터에 대하여 토지 소유자가 조합을 설립해 환지 방식으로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하고자 할 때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자연 녹지지역 취락지구 삼만 제곱미터에 대하여 토지 소유자가 조합을 설립해 환지 방식으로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하고자 할 때 도시개발구역이 지정 고시된 경우 당해 도시개발구역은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보지 않는다. 도시지역 외의 지역에 지정되거나 취락지구가 지정 고시된 경우는 예외이다. 도시개발구역 안에서 농림수산물의 생산에 직접 이용되는 것으로서 비닐하우스의 설치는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다. 도시개발구역 안에서 경작을 위한 토지의 형질 변경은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다. 도시개발구역 안에서 도시개발구역의 개발에 지장을 주지 아니하고 자연경관을 손상하지 아니하는 범위 안에서 토석 채취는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다. 도시개발구역 안에서 도시개발구역 안에 존치하기로 결정된 대지 안에서 물건을 쌓아놓는 행위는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다. 도시개발구역 안에서 토지의 분할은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토지의 합병은 토지개발구역에서 허가를 받아야 할 행위로 명시되어 있지 않다. 도시개발구역에서 건축물에 따른 건축물 건축, 대수선 또는 용도 변경, 공작물의 설치, 토지의 형질 변경, 토석의 채취, 토지 분할, 옮기기 쉽지 아니한 물건을 일 개월 이상 쌓아놓는 행위, 중목의 벌채 및 식재를 하려면 허가를 받아야 한다.
국가가 도시개발사업의 시행자인 경우 환지 방식의 사업에 대한 개발계획을 수립하려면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다. 광역시장이 개발계획을 변경하는 경우 군수 또는 구청장은 광역시장으로부터 송부받은 관계 서류를 일반인에게 공람시켜야 한다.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은 도시개발사업의 공사 완료의 공고일 다음 날에 해제된 것으로 본다. 도시개발사업의 공사 완료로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이 해제에 의제된 경우 도시개발구역의 용도지역은 해당 도시개발구역 지정 전의 용도지역으로 환원되거나 폐지된 것으로 보지 아니한다.